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사탕사탕이고요. 제가 오늘 하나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공지를 왜 하냐? 여러분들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공지를 하나 할까 합니다. 저도 이거 처음이지만 한번 오늘 시도해봅니다. 자, 오늘 뭐 할 거냐? 공지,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고맴, 고정 멤버를 모집하겠습니다. 예, 고정 멤버를 모집하고요. 예, 가입, 예, 무조건 자기가 한다 하지 마세요. 편집은, 네, 구했어요. 네, 이미 구해졌고요. 이제 다른 것들 하시면 됩니다. 예, 무조건 참가하셔도 좋은데, 이제 이런 사람들은 제가 바로, 예, 좀 나가라고, 예, <laughs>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아, 쓰바, 지금. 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어? 어허, 나 지금 공지 영상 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뭐지? 왜? 뭐지? 우와씨. 네, 아까 네, 잠시 불청객이 들어와서 바로 퇴치했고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고정 멤버. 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자기가 원래 평소에 자기가 안 하던 것을 고정 멤버로 하니까 이제 막 저요 저요 그럴 거 아니에요. 네, 저 해본 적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구라를 치고 막 고정 멤버에 참가하시려는 분들이 몇 명 있어요. 딱 봐도 인성이 좀 안 좋아. 인성이 쓰레기라. 그런 분들을 좀 더 지켜보고 나서 제가, 예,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지 마쳤고요. 이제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 모집하겠습니다. 편집 모집할게요. 예.
예, 모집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모바일 게임 편집 잘하는 분 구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편집 잘하는 분, 모바일 게임 많이 해요. 예, 뭐 PC 게임은 근데 솔직히 사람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도 편집도 하고 그 사람도 편집, 이렇게 두 명이서 편집을 할 겁니다. 저랑 같이 할 사람 모바일 게임만입니다. PC 게임 안 돼요. PC 게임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 편집할 분 구합니다. 편집할 분, 네, 잘하시는 분, 예, 뭐 싱크가 약간 안 맞아도 돼요. 뭐 싱크 뭐 사람들이 뭐 많이 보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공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홈페이지에서 봅시다. 바로 버블파이터 오늘 패치라고는 아니고요. 예, 뭐 아까 카트 봐보니까 뭐 레이싱도 추가되고 내일 한판, 뭐지? 내일 한판인가? 아, 뭐 하면 뭐 준다 하길래 아무튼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